오늘은 2025년 9월 16일 기준 비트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보다 정밀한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인 방향성과 핵심 포인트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억 6,050만 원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반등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기술적으로는 9월 초 저점을 형성한 이후로 일정한 저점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으며 지난 하락 흐름의 피로감을 덜어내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1억 5,900만 원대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으며 다시 한번 상단 저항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특히 현재 구간은 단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변곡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1억 5,900만 원 구간이 탄탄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고 위쪽으로는 1억 6,500만 원 구간이 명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죠. 반면 만약 1억 5,900만 원 지지가 깨질 경우엔 1억 5,500만 원대 또는 1억 5,200만 원 선까지 다시 눌릴 가능성도 열려 있기 때문에 손절 기준과 분할 전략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타점 관련 내용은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맞춤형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반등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 금리 기조 변화 기대감입니다. 최근 발표된 CPI 지표와 고용 지표에서 과열 우려가 낮아졌다는 점이 부각되며 연준이 연내 추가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 동결 혹은 인하 쪽으로 선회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이는 전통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ETF 전환 승인 요청이 미 SEC의 긍정적 검토 대상에 오르면서 시장 전반에 걸쳐 기관 자금 유입의 문이 열리는 것 아니냐는 기대가 커지고 있죠. 아직 최종 승인은 아니지만 이 같은 흐름이 심리를 확실히 끌어올리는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세 번째는 on-chain 데이터 흐름입니다. 최근 고래들의 장기 보유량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단기 보유자 대비 장기 보유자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죠. 이는 시장이 아직 본격 상승 전이지만 기반이 다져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아직 강하게 터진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줄어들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줄지 않는다는 건 시장의 매도보다 관망세 혹은 매집세가 더 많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는 누군가는 이 구간을 기회로 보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일봉상 21선이 점차 우상향으로 기울어지고 있으며 61선과의 골든 크로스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중장기적 전환의 기초 체력은 어느 정도 다져졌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이제 남은 건 돌파를 만들 수 있는 촉매제와 타이밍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다림과 분할입니다. 상승의 모멘텀이 곧 터질 것처럼 보이지만 확실히 방향을 정하기 전까지는 변동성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조급한 움직임보다는 흐름을 좀 더 지켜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이 매력적인 구간이 될 수 있으니 보다 정밀한 타점이 궁금하다면 꼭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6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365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24시간, 주 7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5분 만에 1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30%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40% 매수, 여기서 50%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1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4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65일 급등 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1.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